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전날 예비 소집에 꼭 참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수능에서는 주의해야 할 부분이 많이 있어 놓친다면 혹시 모를 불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탐구 영역 시간에 해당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의 답안을 수정해 지난해 쉰여섯 명이 부정행위 처리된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은 수험생들을 위한 유의사항을 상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 수험생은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해야 합니다. 이때 수험표와 주민등록증, 청소년증 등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을 반드시 챙기길 바랍니다. 휴대전화, 스마트워치, 블루투스 이어폰 등 전자기기는 시험장에 반입할 수 없으며 가져간 경우 일 교시 시험 전 제출해야 합니다. 소지가 적발되면 부정행위로 수능이 무효 처리됩니다. 단 보청기 등 의료상 휴대가 필요한 경우 매교시 감독관의 점검을 거쳐 휴대할 수 있습니다. 교과서나 기출문제지 등은 쉬는 시간에만 휴대가 가능해 시험 도중 소지했다면 역시 부정행위입니다. 답안지는 배부받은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 사용을 원칙으로 하며 샤프, 연필로 표기하면 안 됩니다. 또 한국사 영역에 응시하지 않으면 수능 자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사 교시 탐구 영역은 순서에 맞게 해당 과목 문제지만 올려놓고 풀어야 합니다. 제이 선택 과목 시간에 제일 선택 과목의 답안을 수정 작성할 경우 부정행위입니다. 선택 과목은 수험표에 부착된 스티커를 확인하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마스크를 착용하며 생활방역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당일 비 예보에 따라 컨디션 관리에 유의해 수능에 대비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